산업기사 보시면 총 먼저 이제 DVD가 있어요. DVD는 보시면 총 30문제, 30문제가 있고, 지금 병해충이 20문제고요. 그 다음에 농약이 6문제, 잡초가 4문제. 병해충이 20문제, 농약이 6문제, 잡초가 4문제에서 총 30문제 2점씩 해서 60점 맞아요. 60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하는 것이 현미경. 현미경이 20점. 그 다음에 농약 계산 및 습식 처리. 계산 및 습식 처리가 이게 20점. 네, 농작물 보시잖아요. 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알았어요? <laughs> 공부 DVD는 좀 하셨는 거예요? 어쩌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부터 하려고요.
아, 그래요? 시험이 언제신데요?
2주 뒤.
2주 뒤? 그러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지금. 예, 왜냐면 DVD가 좀 어렵거든요. 이거 실습형 실험은 이제 공부하면 쉬운데 DVD가 이제 좀 어려운데 농작물만 하니까 좀 더 쉬울 수도 있겠네. 수목은 안 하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수목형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 농작물보다 합격하기가 쉬워요. 왜 그러냐면은 똑같이 이제 농약 계산하고 습식 처리가 있어요. 습식 처리가 이게 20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수간주사.
수간주사하고 외과수술. 이게 20점. 20점에서 총 60점. 그 다음에 DVD가 20문제. 20문제에서 2점씩 해서 총 40점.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실기가 60점이잖아요. 여기는 실기가 40점이거든요. 네. 근데 그 실기가 훨씬 더 점수 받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DVD가 이제 20문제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수목형만 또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수목형이 더 별로 없어요. 그 농작물은 뭐 엄청 많은데 뭐 양파, 배추 뭐 엄청 많잖아요. 근데 수목형은 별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그 수목형이 그 합격하시기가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농약 계산도 해보시고 현미경도 해보시고 뭐 수간주사나 외과수술 이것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시험은 그럼 다들 어디서 보신가요? 우리? 선생님 어디서 보셔요?
성남 신구대인가요?
아, 신구대요?
성남까지 기억하는데 학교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신구대.
네. 며칠 날 시험 보셔요?
저희 21일이요.
21일이요? 예. 그 어디서 보셔요? 시험은?
제주대 이전 캠퍼스 24일이요.
24일이요? 우리 같아요? 예. 저기 신구대에서요? 예. DVD는 좀 공부하셨는가요? 하셨는가요? 많이 못 하셨어요?
잠깐 이제 조금 보고 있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수목형은 수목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농작물은 농작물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뒤에 저희가 이제 교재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혹시 필요하신 분은 이제 뭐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그 인터넷에 뭐 많이 있잖아요. 자료 들고 했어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자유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는 35,000원이요. 예. 이제 뭐 제가 뭐 꼭 책을 팔려고 해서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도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책으로 이렇게 넘기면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긴 편하거든요. 이제 파일로 이렇게 넘기면 그 아는 것은 빨리빨리 넘기고 싶은데 그게 좀 계속 넘겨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책은 자기가 뭐 적으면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뭐 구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근데 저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저 내년 1회차 때 기사로 갈 생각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기사 이거 실험 한 번씩 해보려고 신청을 했는데 아, 네,
아, 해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기사는 추가적으로 클램 벤치가 있어요.
네,
그것도 이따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예. 기사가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는 것이 뭐냐 했냐면, 예, 클린 벤치하고 도말평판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따 제가 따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차피 smoking은 저기서 하니까. 예. 다른 뭐 질문사항 없으시죠? 예. 지금 제가 그 좀 동영상을 찍어서 좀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사도 잠깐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아직 기사는 없는데, 기사도 마찬가지로 DVD가 있어요. DVD가 30문제가 있고, 여기에는 병해충이 18문제, 농약이 6문제, 잡초 4문제, 병원균 2문제에서 총 2점씩 해가지고 이게 60점이 되고요, 기사는. 그 다음에 현미경이 있고, 이 현미경은 12점 있고, 그 다음에 농약 계산하고 습식 처리, 이게 12점. 클린벤치가 8점. 도말 평판이 8점. 네. 그러면 몇 점인가요? 60점에다가 20점, 40점 맞죠? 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는 없는데 그 복장 점수가 있어요. 그 흰색 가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아마 인터넷에서 구입하셔야 될 거예요. 그게 한 15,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DVD 볼 때는 상관없고, 이렇게 실험할 때 흰색 가운을 다 입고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미리 그 약사 옷 있잖아요. 흰색 가운, 그거 구입하셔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다른 질문사항 없으시면 바로 옆에 가서 이제 먼저 현미경 설명하고, 그 다음에 현미경 설명하고 농약 계산하는 거 설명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클린 벤치나 그런 거 설명하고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옆으로 이동하시죠. 예.